안녕하세요, 제논입니다. 네, 오늘은 빼빼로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. 자, 이 빼빼로입니다. 네, 제 친구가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다는데 들어보니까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한대요. 그래서 저한테 다시 오게 된 빼빼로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빼빼로는 종류가 두 종류예요. 아무래도 이건 딸기 같고 이거는 초콜릿 같아요. 초콜릿부터 먹어볼게요. 초콜릿입니다. 달아서 못 먹을 만하네요. 제 친구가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달아요. 네, 심하게 단 편이네요. 그냥 먹을만 하긴 해요. 근데 먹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. 나쁘진 않네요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딸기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. 진짜 딸기 맛인데요? 와, 진짜 맛있다. 달달하고, 나름 괜찮아요. 공부할 때나 약간 당이 떨어질 때 단 음식을 먹잖아요. 그럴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조그만한 빼빼로를 한번 먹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빰빰빰빰빰빰.